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보이지 않는 길, 노유석. 보이지 않는 이 길을 걸어가니 이 길이 내 길이었다. 눈앞에 피어난 해당화, 이 꽃이 내 꽃이었다.
자, 박수 한번 다시 치겠습니다. 박수가 건강에도 좋고요. 또 어디 좋을까요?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받는 사람도 즐겁고 치시는 분도 행복해지고 박수는 크게 쳐주세요.
말차를 마시며 하겠습니다. 말차를 마시며. 장건섭. 깊은 밤 찬물 끓는 소리, 애끓는 청안의 울림인가. 막사발 가득 도공의 숨소리가.
청산은 나를 보고 나옹산사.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국화 옆에서 서정주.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님의 침묵, 한용운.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대를 만나기 전에 안도현. 그대를 만나기 전에 나는 빈 들판을 떠돌다 밤이면 눕는 바람이었는지도 몰라. 그대를 만나기 전에 나는 긴 날을 홀로 서서 울던 풀잎이었는지도 몰라.
겨울행, 이금배.
대낮의 품설은 나를 취하게 한다. 나는 정처 없다. 산이거나 들이거나 나는 비틀거림으로 떠다닌다.
담쟁이 도종환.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남아 살아남을 수 없는.
나무 아래 시인 최명길. 광야에 선 나무 한 그루, 그 아래 앉은 사람, 그는 시인이다. 나무는 광야의 농부, 그 사람은 광야의 시인. 가지 뻗어 하늘의 소리를 받들고 뿌리 내려 땅의 소리를 아래치는 나무. 그런 나무 아래서 우주를 듣는 그런 사람, 그 또한 시인이다.
떠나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 바람이 도와주겠죠. 아니, 사실 도와줬음 하는 거죠. 저는 떠나고 싶어요. 머물수록 하나하나씩 쌓이는 마음을 두고 떠나고 싶어요.
목포항 김선우. 돌아가야 할 때가 있다. 막배 떠난 항구의 스산함 때문이 아니라 대기실에 쪼그려 앉은 노파의 복숭아 때문에. 짓무르고 다친 것들이 안쓰러워 애써 빛깔 좋은 과육을 고르다가 내 몸속의 상처 덧날 때가 있다.
늦게 온 소포 고두현. 밤에 온 소포를 닫고 문 닫지 못한다. 서투른 글씨로 동여맨 겹겹의 매듭마다 주름진 손마디 한데 묶여 도착한 어머니 겨울 안부.
남쪽 섬 먼 길을 해풍도 마르지 않고 바삐 왔구나. 울타리 없는 곳에 혼자 남아 빈 지붕만 지키는 쓸쓸함.
이플 시낭송, 시낭송이에요?
응, 응, 응.
이플 시낭송, 이플 울림소리 화이팅으로
땡.
하면 안 되고 이플 울림소리 화이팅 같이 합니다.
응.
네. 자, 시작. 이플 울림소리 화이팅!